자, 다음 육십일 번에 삼 번입니다. 자, 피고인의 폭행이 피해자를 사망하게 한 직접적 원인이 된 것은 아니고, 아, 이게 직접은 이게 요 폭행 때문에 직접 좋은 건 아니구나. 응? 그 폭행으로 인하여 피해자에게 두개골절, 뭐 출혈, 출혈, 상해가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치료하는 과정에서 패혈증이 유발됐어요. 그래서 이제 얘가 죽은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직접적인 사인의 유발은 폭행은 아니었고, 직접적인 사망의 원인은 요거란 말이죠. 요거. 요거. 자, 그럴 때에도 이제 이 피고인의 폭행하고 피해자 사망 간의 인과관계가 인정될까요? 안 될까요? 어, 인과 인정됩니다. 인과 인정돼요. 그래서 자, 직접적인 원인은 패혈증인데 오십 퍼센트 원인, 피해자 폭행이 나머지 간접적 오십 퍼센트 원인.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인과관계 인정해서 유죄로 만들어야지 인과관계 인정된답니다. 자, 육십팔 번에 일 번입니다. 자, 고의 본질에 관한 용인설에 따르면 같은 말이고요. 용인한다는 의사만으로, 인, 인식과 의사만으로 고의가 인정되어 미필적 고의도 고의에 포함이 되죠. 근데 인식 있는 과실이 고의에 포함이 되나? 과실을 고의라고 말할 수가 있나? 안 되죠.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건 과실이야. 이건 고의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고의가 십삼 조 조문에 보면 아, 사실을 인식한 경우 고의가 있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인식으로 당연히 고의가 바로 인정된다 이런 가능성설하고 어, 개연성설 대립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통설은 뭐라고 보고 있어요? 의사도 필요하다 보고 있죠. 용인한 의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면 통설 판례예요. 의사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사실에 관한 인식이 있었을 때에도 인식이 있으면 미필적 고의, 인식은 있었지만 의사가 없으면 인식이 있는 과실. 예, 다르죠? 어, 그래서 인식이 있었더라도 미필적 고의하고 인식이 있는 과실은 의사가 있다 없다에 따라 다르니까 다른 거로 봐야 됩니다. 예, 다른 거예요. 다른 겁니다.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총론 육십팔 번에 이 번입니다. 자, 회사 노동조합 홍보이사가 노조 사무실에서 새벽 육 호 책자를 집에 가져와서 보관하고 있다가 국가보안법 이적 표물 소지죄로 체포가 됐습니다. 이때 목적이 필요한데 목적의 확정적 인식이 필요합니까? 아니죠. 항상 미필적 인식으로 충분하다 해야 됩니다. 미필적. 틀렸죠?
자, 다음 육십구 번에 일 번입니다. 자, 자기가 흉기를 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대. 고의가 인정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알아야 고의가 있지. 몰랐으면 흉기에 대한 고의가 없으니까 이 죄로 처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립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자, 총론 칠십 번에 삼 번. 자, 퇴사한 전직 동료 편의를 위해서 개인 회사 컴퓨터에 있던, 아, 이거 회사 파일 아니고 개인 파일이네. 예, 개인 파일을 복사해 준 겁니다. 자, 이 회사에 대한 배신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개인 파일은 업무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개인 뭐 사진이나 이런 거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배임이 아닙니다. 자, 칠십 번에 사 번입니다. 자, 회사 재직 중 취득한 회사 영업비밀에 해당되는 파일을, 아, 영업비밀이네. 퇴사하면서 자기 개인 이메일로 싹 빼, 빼, 빼돌렸네. 싹 빼돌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자기 개인 메일 빼돌리고 나서 바로 다른 회사에 취업을 해버렸네. 이거 비밀 빼돌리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서 적어도 미필적 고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그죠? 회사 비밀 개인 파일 넣어갖고 다른 회사 바로 취업했으면 글로 넘기려고 반출한 거지. 배임죄 고의가 있습니다. 다음 칠십일 번에 사 번. 자, 고속국도에서, 어, 고속국도는 여기가 사람 다니는 데가 아니고 차가 다니는 데인데 횡단보도 없는 데잖아요. 자, 보행 횡단이 금지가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도로 양측에 휴게소가 있어. 이렇게 도로가 있으면 여기도 휴게소, 여기도 휴게소. 여기는 돈가스가 없어. 돈가스 먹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 넘어서 돈가스 먹으러 간 거예요, 일로. 그러다 차에 친 거지. 그런 사건이죠. 양측에 휴게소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 운전사는 이 사람이 돈가스가 먹고 싶어서 고속도로 무단 횡단할 것까지 주의를 해야 되는 겁니까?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죠. 여긴 고속도로입니다. 사람이 건너면 안 되는데요. 그래서 사람이 건너지 않을 거라고 신뢰해도 되기 때문에 그냥 자기만 똑바로 운전을 했으면은 사람을 쳤을 때 운전자 과실이 없다고 봅니다. 틀렸죠? 자, 칠십이 번에 일 번입니다. 자, 미수에 그치고자 하는 내심에 의하면 미수의 고의네요. 자, 미수의 고의가 고의로 인정이 됩니까? 안 되죠. 기수의 고의만 고의가 됩니다.
자, 다음 칠십구 번에 일 번입니다. 자, 갑은 친구 B를 살해할 목적으로, 아, B를 살해하려고 그랬구나. 아, 발생한 총탄이 제지하려고 갑 앞으로 뛰어들던 B의 아들 A에게 명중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갑이 A를 죽이려다가, 어, B를 죽이려다가 A가 죽었는데 B하고 A가 현장에 다 있죠. 어, 다 있는데 이 사람을 향, 어, 향해 쐈던 것이 옆에 뛰어들던 A한테 맞고 딱 다쳤단 말이에요. 자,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그 기역, 비읍, 치읍 기억나죠? 그거 이제 그거를 풀어야 됩니다. 자, A를 죽이려다가 B가 죽었다. 사람과 사람이다. 같은 범죄다. 뭐가 돼요? 구체적 착오. 그 다음에 사람을 죽이려다가 개가 죽었다. 그럼 다른 거죠? 어, 다른 착오는 뭐가 됩니까? 추상적 착오. 그 다음 대상을 잘못 보고 오인했다 그러면 객체 착오. 기타 뭐 빗나갔다 그러면 방법 착오가 되죠. 오인했다 객체, 빗나갔다 방법 착오가 됩니다. 그럼 학설이 세 개가 있죠. 구체적 부합설, 법정적 부합설, 추상적 부합설. 요즘 판례가 뭐예요? 판례는 딱 중간에 법정적 부합설이 판례 입장되죠. 판례 입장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나눠가지고 학설 어떻게 쓰면 돼요? 요렇게 나눠서 여기는 이제 발생사실 기수가 되죠. 여기는 뭐가 돼요? 미과상 되고, 미과상 똑같이 오는데 경한지를 기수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 표를 이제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요 표가 김밥 천국 표죠. 기역, 김, 법, 밥, 추, 천. 김밥 천국, 그죠? 그 다음에 고추가 아니라 고추죠. 고추. 고추김밥을 개방하니까 개방. 고추김밥을 딱 여니까 매운 기운이 확 올라오잖아. 아이 매운 기운 때문에 기운이 발끈나네. 발기. 그죠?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김밥 천국에서 고추 개방 발기예요. 이상 생각하지 말고 고추김밥을 개방하니까 매워서 기운이 발끈. 이렇게 겁니다. 자, 미과상이고요. 경기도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아까 문제 풀어볼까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게 기억이 굉장히 강조가 됩니다. 볼까요?
같은 범죄 기억이죠? 기억. 고추김밥 기억이죠? 개방 기억이죠? 구체법설 김밥 천국 기억이죠? 기수 기억이죠. 그죠? 자, 심지어 이것도 기억이에요. 심지어 이것도 비음 기억자야. 기억자, 기억. 그죠? 여기까지 기자네. 여기까지 기억이야. 기억, 기억, 전체 기억. 그죠? 기억표야, 기억표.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발생에서 기수가 되는데 이런 데 미과상 되는 거예요. 미과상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볼까요? 자, 갑이 B를 죽이려다가 A를 죽였습니다. 예, 같은 범죄가 되겠죠. 같은 범죄. 자, 근데 이제 뛰어들던 사람이 죽었으니까 어, 객체착오 아니고 방법착오가 됩니다. 자, 만약 객체착오라면은 같은 범죄 구체적에다가 오인했다 객체착오가 되면은 이제 구체법서에 따를 때 발생사실 기수가 되거든요. 기억, 기억, 기억이 되거든. 근데 어, 같은 사람, 사람, 사람 같은 범죄인데 어, 오, 오인했다는 말이 없으니까 방법의 착오가 되겠죠. 방법의 착오. 자, 기억, 기억이 기억이 하면 기억 기수가 되는 건데 기억이랑 비읍이 되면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다르니까 기수가 아닌 거지. 그 뭐가 돼? 미과상 되는 거지. 미과상. 그죠? 기억, 기억, 기억이면 기수가 되는데 기억, 기억, 비읍이 나왔잖아요. 비읍. 다른 게 하나 있잖아요. 그럼 미과상 되는 겁니다. 미수과실 상상적 경합범 되는 거예요. 됐죠? 이건 뭐 자기가 이제 표를 가지고 풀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미수, 과실, 상상적 경합이니까 B에 관한 살인 미수, A에 관한 과실치사니까 그 A에 대해서 발생 사실에 관해서 과실이니까 고의가 인정되지 않는다. 과실이다. 맞죠? 그렇게 됩니다.